차량은 ES같이 전륜 기반이 아니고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승차감에서 정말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고요. 가격은 압도적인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ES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희 팀장입니다. 렉서스에서는 ES 차량이 정말 너무나도 잘 팔리고 있는데요. 사실 ES 차량보다 좀 더 승차감이 좋고 밀어주는 힘이 정말 너무나도 좋은, 하지만 외형은 더 날카롭게 생긴 차량이 있습니다. 바로 GS 차량인데요. 차량 함께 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썸타다 김성희 팀장입니다. 지금 전반적인 물가 상승이 너무나도 큰 폭으로 이어져서 금리도 정말 큰 폭으로 오르고 있고요. 기름값도 진정이 되지 않고 유류세를 인하를 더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사실 진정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 이 기름값 등등 너무나도 큰 생활의 피해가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성비가 좋은 중고차를 찾는 분들이 더욱더 많으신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대형 세단, 준대형 세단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 가성비로 타기에 너무 좋은, 하지만 외형은 전혀 빠지지 않는 그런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최초 등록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2월 2018년형으로 들어갑니다. 키로수는 현재 72,000km대를 유지하고 있고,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3판이 들어가 있고, 누유는 특이사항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가성비 좋은 차량을 준비하다 보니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을 준비했고요. 차량의 상세 등급은 렉서스 GS 300 슈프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차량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차량 외관 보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은 렉서스 GS라는 모델입니다. ES 차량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차량이지만 그 차량은 전륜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후륜 차량이기 때문에 승차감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고요. ES 차량보다 훨씬 더 스포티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외형은 전면부에 상당히 날카로운 모양의 스핀들 그릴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전면 그릴에 들어있는 저 렉서스의 마크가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입체감 있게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연식은 2017년식부터 지금 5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외형이 상당히 깔끔한 그런 상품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의 라이트는 생각보다 준대형급의 라이트 치고는 좀 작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만 하단부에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눈매가 상당히 올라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넷 후드는 생각보다 좀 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스포티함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 굴곡과 본넷 후드에 이런 포지션을 취한 것 같아요. 차량 측면부의 휀다로 한번 보실게요. 휀다로 보시면 일단 군데군데 각이 져 있는 이런 모습이 계속 스포티함을 전면부에서 측면부에서 계속 강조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휠을 보시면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은 정말 전반적으로 휠의 관리 상태가 상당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준대형 세단으로 접근하기에 너무나도 좋을 것 같은 게 GS 차량은 이미 감가가 많이 됐기 때문에 내가 승차감을 원하고 준대형 세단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이 차량이 아마 국산 준대형 세단보다 훨씬 더 저렴한 그런 가격을 보여줄 거예요. 차량의 전반적인 특이사항은 없어 보이고 이 C필러 라인까지 뒤로 똑 떨어지는 이런 모습은 정말 세단의 정석스러운 그런 라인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후면부의 휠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차량의 후면부로 가서 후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면은 좀 더 날카롭게 생겼어요. 가시죠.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차량의 후면을 보시면 좀 인상적인 게 전면부 스핀들 그릴만큼 뒤에도 정말 날카롭고 각이 져 있는 그런 모습을 뽑아냈고요. 하단부에 듀얼 머플러 팁까지, 그리고 저 날카로운 디퓨저까지 상당히 인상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후륜 기반의 세단입니다. 그런데도 트렁크 공간은 정말 대박이에요. 네, 후면부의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상당히 넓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넓은 트렁크 공간은 당연한 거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넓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의 스페어 타이어를 보시면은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에 제가 모습을 봤을 때 별도로 뭐 사고가 난 흔적이라든지 그런 건 일체 찾아볼 수 없는 전면부 측면에만 사고가 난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은 2,850만 원, 2,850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 가격대면 지금 요거랑 연식과 키로수가 비슷한 G80 차량을 본다 하더라도 이거보단 비쌀 거예요. 근데 이 GS 후륜 기반의 승차감이 정말 좋은 이 차량이 이 가격대로 유지가 되는 건 정말 상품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실내는 무조건 더 이뻐요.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도요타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이 렉서스가 정말 실내의 디테일만큼은 정말 잘 뽑아내는 것 같은데요. 일단 이 도어 쪽을 보시면 스티치 자국들이 요런 한 땀 한 땀 이런 게 그냥 뭔가 일반적인 박음질이라는 느낌보다는 고급 수제화에 들어가는 그런 박음질, 수제로 손으로 직접 한 그런 박음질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메모리 시트 1단, 2단, 3단 그리고 하단부에 윈도우 스위치까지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버튼, 여기 본넷 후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계기판의 밝기 조절은 여기에 버튼이 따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의 딱 내부를 보면 첫인상이 너무나도 좋은 게 핸들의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좋고요.
이런 스티치 자국 디테일 하나하나가 정말 너무나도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핸들은 사용감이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차 보조 시스템과 그리고 크루즈 모드까지 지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핸즈프리 버튼과 각종 내비게이션 제어 버튼까지 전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상단 위부터 보실게요. 상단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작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 보시면 요 내비게이션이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상당히 신경을 썼다라고 느낀 게 뭐냐면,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를 저는 그냥 왜 이렇게 안쪽에 넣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차를 타보고 이 차가 일단 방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방음이 상당히 좋은데 외부에서 주행을 하면 영화관 스크린을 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만큼 외부의 빛에 상당히 취약할 수밖에 없는 이 내비게이션 모니터를 안쪽으로 넣음으로써 이런 디테일을 상당히 보실 수 있고요. 하단부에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시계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하단부에 풀 오토 에어컨과 CD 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고요. 양쪽 모두 통풍, 양쪽 모두 열선 시트를 지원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은 이 마우스 커서로 제어할 수 있고요. 엔터 버튼은 이렇게 오른쪽에 왼쪽에 각각 하나씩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어봉마저도 좀 이런 고급스러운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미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게 상당히 사실 소소한 부분에서 감동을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이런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차량의 주행 모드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가죽 시트의 사용감은 아예 없는 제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2열 실내 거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바로 2열로 가서 2열 보여드릴게요. 네, 차량이 2열로 왔습니다. 2열 시트가 진짜 정말 너무나도 안락하고 편하네요. 일단 사용감이 없는 거는 물론이거니와 이 시트 자체가 이렇게 편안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너무나도 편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되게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2천만 원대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고급스러움, 그리고 이 카멜 색상이 사람으로 하여금 좀 편안한 심리적인 안정을 주는 것 같은데, 시트의 실제 착용감도 너무나도 편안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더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2열 시트가 생각보다 조금 시트 포지션이 높습니다. 높기 때문에 멀미도 상당히 안 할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차량이 밖에 나가서 상세 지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차량을 잘 보셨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GS 차량은 렉서스 ES만 알고 계셨던 기존의 고객분들이 이 차량도 생각을 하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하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차량은 ES같이 전륜 기반이 아니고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승차감에서 정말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고요. 가격은 압도적인 차이가 있지 않습니다. ES나 GS나 가격대가 상당히 비슷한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요. 또 흰색의 베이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움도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썸타다가 준비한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850만 원, 2,850만 원에 해당 차량을 준비했고요. 차량에 대한 문의는 상단 위의 번호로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썸타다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